자연 속 평화로운 전원 생활, 그저 꿈만 꾸고 계셨다고요? 그런 당신을 위해 대신 알아봐 드립니다. 집짓기 로망 실현 프로젝트 저 푸른 초원 위에. 오늘은 강릉 시내에서도 사십 분 정도 떨어진 한적한 마을을 찾아왔는데요. 이곳에 귀신 같은 넝쿨들이 집을 삼켜 그 형태조차 보이지 않는 오래된 집을 직접 고친 주인공이 있다? 칠십 년 된 폐가를 환골탈태시킨 가족들의 이야기 지금 만나봅니다.
요거 먼저 하고 뒤에도 해야 돼.
좀 두텁게 발라.
집을 고치는 재미에 폭 빠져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분들이 있었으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네. 페인트 칠 좀 하려고. 네. 집을 일단 직접 고쳤으니까 뭐 이 정도는 수시로 계속 조금씩은 손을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집 외벽은 수시로 페인트 칠을 해주고 있다는데요.
여기는 지금 칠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물 청소를 또 많이 하고 하니까.
어, 자꾸 물을 뿌리니까.
이거 매번 이렇게 칠해 주려면 안 힘드세요?
재밌어요. 지, 집 이거 고치면서 제일 재밌는 게 그래도 페인트 작업하는 게 제일 재밌어요. 보통 일해도 다른 것들은 한 사람만 알지 티가 하나도 안 나거든요. 근데 얘는 그래도 바로 티가 나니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도 좋아해요. 재밌어요. <laughs>
집 고치는 재미에 폭 빠진 부부. 그들의 작업은 아직 끝난 게 아니랍니다.
어, 어, 여기 밑에, 어, 어, 많다.
어, 흰색이라 관리하기가 쉽지는 않겠어요.
많아도 시작하자, 빨리.
그런데 외벽을 페인팅하는 손길 위로 눈길을 사로잡는 게 있었으니 예술 작품처럼 붙어있는 이것은 창호문?
되게 자주 해줘야겠어요.
이게 원래 있던 방문이에요. 방문인데 버리기가 아까워서 그냥 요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냥 뒤에다 그냥 예뻐 보이라고.
어, 감각적이에요.
느낌이 있습니다.
부부가 칠십 년 된 폐가를 변신시킨 이유가 있답니다.
저희가 뭐 기술이 있고 수리하는 걸 좋아해서 이 집을 한 건 아니고요. 이런 집을 갖고 싶다라는 이런 좀 생각이 있었는데 그걸 한 삼 년 정도 찾다가 이 집을 발견하고 야, 이건 우리가 한번 도전을 해보자 그래가지고 하게 됐습니다.
집을 갖고 싶다는 욕심 하나로 도전했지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답니다.
여기 지금 예전에 오래 사시던 할머니가 안 사시고 한 삼 년 정도 집이 비어 있었거든요. 집도 집인데 마당이 거의 정글 같았어요. 예, 그래가지고 풀 베고 고목나무 썩은 거 다 파내고 이렇게 하는데 한 일주일 정도?
담도 무너져 있고요.
네. 시골집에 대해서 너무 무지해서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 뱀도 보고 두더지도 보고 땅을 팠는데 두꺼비가 진짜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많이 놀랬죠.
고생을 많이 했겠네요.
집 고치는 데는 전혀 문외한이었던 연수 씨 부부가 셀프로 리모델링 했는데요. 비용도 천삼백만 원밖에 들지 않았대요.
와.
페인트 칠 도장을 손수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금액이 엄청난 차이가 나더라고요. 저희가 요거 페인트 값 딱 십이만 원 가지고 집을 다 돌렸거든요. 이게 사실 계기가 또 조금 됐던 것 같아요. 재료 요만큼 사서 어, 열, 열 배의 이런 효과를 낼 수 있으면 어, 우리가 그렇죠. 주말마다 시간을 내자. 이제 그렇게 사실 페인트 칠한 게 어쩌면 계기가 조금 됐던 것 같아요. 이 셀프로 집을 가꾸는데.
주말마다 틈틈이 작업해 삼 개월 만에 뚝딱 변신시킨 이 집. 가족 별장을 위해 이곳을 선택한 데는 강릉이지만 제주 감성을 물씬 풍기는 이 돌담 때문이었다는데요. 온 가족이 총출동해 하나하나 다시 쌓았답니다.
사실 여기 돌담도 지금 여기가 이렇게 V자로 완전 다 무너져 있었거든요. 돌들이 앞으로 다 쏟아져 있었거든요. 쏟아져 있었는데 이거를 장인 장모님도 오시고 강릉에 계신 부모님들 오시고 하루 만에 여섯 명이서 쌓은 거예요. 사실 저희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네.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땅도 직접 고르고 마당에 자갈과 디딤돌도 깔았는데요. 넝쿨로 뒤덮여있던 칠십 년 된 폐가가 삼 개월 만에 이렇게 변신했습니다.
집 지은 스타일로 봤을 때는 팔십 년 이상 된 집이고 이제 서까래들도 상당히 탄튼, 튼튼하고 이게 벽 자체도 흙집이라 가지고 근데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하다는 장점은 있어요. 집에서 비가 와도 아이들이랑 마루에서 이제 고기도 구워 먹고 마루를 활용하려고 요거 지붕을 여기에서부터 이제 이만큼 더 연장을 시키는 걸 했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원래는 여기가 문이에요, 문. 예전 창호지 붙은 시골 문 있잖아요. 이렇게 열었다가 닫았다가 하는 그 부분을 꼭 바꿀, 바꿀 수밖에 없었던 거는 냉난방에 너무 취약해서, 네. 이게 위풍이라고 하잖아요. 알루미늄 문이라든지, 예, 이렇게 문을 달 수도 있었는데 저는 여기를 쓰고 싶었어요. 마루를. 마루를 쓰려면은 일단 이제 사람들이 드나들지 않는 쪽으로 하다 보니 예, 이렇게 창을 만들게 됐어요, 저는.
타고난 금손 실력으로 집의 대부분을 직접 고친 연수 씨. 그런데 사실 처음부터 직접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건 아니었다고 하네요.
여기가 강릉이지만은 가장 남쪽이거든요. 그래서 강릉도 아니고 동해시도 아니니까 강릉시에서도 인테리어 업자들이 안 오려고 그러고 동해시에서도 안 오려고 그러고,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점점 하는 게 많아지더라고요.
그렇다면 연수 씨 부부의 별장, 내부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어, 궁금합니다.
주방을 지나 작은 방 두 개가 이어져 있다는 본채. 도배와 장판을 새로 하고 현대식 창문으로 바꿨지만 변하지 않은 것도 있답니다.
다 없애기는 너무 아까워서 요거 하나는 살려놨거든요.
바로 전통 창호문 너머로 보이는 이 뷰만큼은 포기할 수가 없었다고 하죠.
와.
여기 딱 열어놓고 밖에를 보면 돌담이 보이는데 잠시 이 초 정도는 어, 제주도인가 하는 느낌을 <laughs> 느낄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 문은 절대로 빼지 말자고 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네요.
네.
에스엔에스 감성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공간이 있었으니 바로 아내 지연 씨의 최애 공간 홈카페.
여기가 이제 와이프가 가장 좋아하는 네, 별채예요.
별채가 또 있군요.
카페 같은 느낌도 나고, 예, 통창이 딱 돼 있어가지고. 네.
어, 정말 카페 같은데요?
그림 같은 마당 view를 품은 통창이 매력적인 별채. 커피를 좋아하는 부부에게는 안성맞춤 공간이겠죠?
여기는 에스엔에스 감성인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제 최애 공간이에요. 통장을 내게 되면 저희들이 이렇게 앉아서 커피도 마시고 아이들 노는 것도 바라보고 눈 안에서 이렇게 다 살펴볼 수 있으니까.
사실 하고 나서 만족감은 정말 컸는데 처음에 창을 내자고 했을 때 저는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해요. 아, 저걸 왜 해야 되지? <laughs> 굳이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는데, 근데 하나만 내도 되니까 이걸 두 개나 내자고 하니까 처음에 그 부분이 사실 조금 이해가 안 됐었죠. 처음에 여기가 그냥 창고로 너무 오래 쓰다 보니까 일단은 냄새가 너무 많이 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진짜 화장실 청소하듯이 청소를 엄청나게 했어요. 내장재를 나무로 할 수, 하려고 또 했던 거는 이게 벽지로 하게 되면은 혹시라도 그 전에 악취들이 스며들어서 또 날 것 같기도 하고, 대신에 나무로 했을 때는 그런 부분도 없고, 네, 장기적으로도 오래 갈 수 있고.
오래된 창고를 변신시켰더니 부부가 대화를 나누며 피로를 푸는 공간으로 재탄생했답니다.
어, 너무 탐나는 공간인데요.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아유, 잠 못 자면 뭐 페인트 칠해야지 그냥. <laughs>
잠은 못 자도 집은 고쳐야겠다니 애정이 넘치네요.
가족들이 각자 그냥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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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공간을 가지고 그냥 편하게 쉴 수 있는 거, 그게 제일 큰 장점 같아요.
음.
사실 같이 있다 보면은 부딪히는 부분도 많은데 여기서는 한 명은 해먹에 가서 누워있고, 한 명은 물놀이도 하고, 또 한 명은 뭐 마루바닥에도 누워있고, 다 각자의 그냥 시간을 최대한 많이 가질 수 있는 곳이 여기의 별장이 아닌가 싶어요. 와이프도 여기 오면은 그래도 가사에 대해서 조금 더 마음을 놓고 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서로 간섭 안 할 수 있는 공간? <laughs>
<laughs> 동의합니다.
네.
이 집의 최대 수혜자는 바로 세 아이들이라는데요. 마당에서 배드민턴도 치고 물놀이도 하면서 아파트에서는 누리지 못하는 소소한 일상의 행복을 경험하고 있답니다.
아, 너무 재밌겠어요.
그런 아이들을 보면 그저 흐뭇하다는 부부.
아무래도 집에 있는 것보다는 애들이 또 활동적으로 조금 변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와서는 핸드폰도 조금 덜 보고, 네, 어쨌거나 밖에서 노니까. 심지어 지난번에는 밭에서 나온 지렁이 가지고 셋이 놀고 있더라고요. 예, 사실 큰 애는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이고 사춘기도 접어들었는데 그래도 또 가자고 하면 잘 와요.
오. <laughs>
아, 여기 오자고 하면 애들이 망설임 없이 일단은 그래도 일박 이일은 가족들끼리 충분히 시간을 잘 보내는 것 같아요. 여기 오게 되면. 네. 방학하니까 좋아?
아니.
뭐야, 누군 좋고 누군 왜 안 좋아?
원하는 대로.
근데 여기 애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제일 큰 형님 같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보일까봐 싶어가지고 자꾸 머리를 자르게 되네요.
아니, 정말 그래요.
<laughs> 주변에서도 예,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예, 아빠로는 잘 안 보시긴 하시더라고요. 네.
정말 그래 보입니다.
아빠 저런 스타일은 어떤 것 같아요?
못생겼어요.
<laughs> 너무해요.
고슴도치 같아요.
고슴도치요?
고슴도치 같아요.
사실 오기 전에도 아빠가 빡빡이라 가지고 <laughs> 방송 나오면 너무 창피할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안 그랬어.
예.
내가 그랬어.
애들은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장난기가 많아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건 따로 있다는데요.
자, 일로 오세요.
어, 이거 따도 되겠다.
어.
음, 따도 되겠다.
그냥 뜯어?
와, 옥수수가 정말 잘 자랐어요.
오늘은 연수 씨 부부가 집을 고치던 금손 실력으로 길러낸 올해 첫 옥수수를 수확하는 날. 가족 별장이 생기자 인생 최초로 농사도 지어봤답니다. 첫 수확의 기쁨을 아이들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과연 옥수수는 얼마나 잘 여물었을까요?
처음 지어본 농사인데 예쁘게 나오네. <laughs>
아빠를 따라서 옥수수를 따보는 아이들, 수확하는 재미가 쏠쏠하대요.
어, 아빠 도와줄게. 자, 좋아, 좋아, 땡겨, 땡겨.
막내 가인이도 옥수수 수확 성공.
옥수수 처음 따보지?
자,
엄마도 사실 한 번도 안 따봤어. 처음 해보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자란 것 같아, 옥수수가.
엄마 너무, 엄마 부자연스러워.
내년에는 안 그래도 신랑이랑 얘기했는데 내년에는 저거 해바라기 심지 말고 다 옥수수 <laughs> 심자고.
꽃보다 옥수수.
알알이 잘 여문 모습을 보니 꽃보다 옥수수 맞네요.
오, 잘 여물었어요.
야, 가인이께 근데 더 촘촘하게 이쁘게 잘랐네. 그치?
그 사이 장난기가 발동한 둘째 유찬이.
느낌 있어?
꽃보다 옥수수라는 가족들, 오늘 수확 대성공입니다. 그날 저녁, 직접 고친 별장 마당에서는 고기 파티가 열렸는데요.
빠질 수 없죠.
몰라? 오늘 보여줄게.
열심히 놀고 일한 뒤 평상에서 구워 먹는 고기 맛은 그야말로 환상이겠죠. 아들 유찬이도 맏이인 예담이도 고기 홀릭에 폭 빠졌지만 막내를 따라갈 순 없습니다. 텃밭에서 수확한 싱싱한 상추에 야무지게 쌈을 싸서 한 입에 쏙.
어이구. <laughs>
아.
오, 고기 좀 먹을 줄 아는데요.
맛있게 먹네요.
고사리 같은 손으로 이번에는 엄마에게 한 쌈 크게 싸주는 가인이. 혹시나 섭섭할까 아빠에게도 건네봅니다.
가인아.
<laughs> 너무 화목합니다.
똑같은 식육점에서는 똑같은 고기인데 이게 숙성도 안 시켰는데 맛이 남달라요, 정말. <laughs>
여기서 이렇게 먹었던 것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역시 너무 솔직한데요.
고기를 더 맛있다고 할 줄 알았는데 치킨이 더 맛있다고 하네요.
치킨 이기기 쉽지 않죠.
<laughs>
다음부터 그냥 이제 치킨 그냥 시켜 먹어야겠다.
그렇죠.
아.
여기 와서 먹는 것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아.
<laughs> 고기 빼고 다 나오나요?
고기도 치킨도 만두도 직접 고친 집에서 먹으니 더 맛있게 느껴지겠죠?
그냥 지금처럼만 저희 가족들이 여기 와서 이제 더 공감할 수 있고 더 녹아들 수 있는 그냥 지금처럼만 계속 갔으면 좋겠어요. 네.
저 푸른 초원 위에 다음 주도 기대해 주세요.